몇 주 전에 한 분이 이렇게 물으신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성경을 읽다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여쭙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합니다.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런데 천국을 침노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침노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라며 질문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세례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하셨는데 이 말씀은 과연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침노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우리가 천국을 침노하려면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침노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더 잘 알기 위해 알아야 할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히브리서에 기록된 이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여러분, 우리는 이 히브리서 말씀과 마태복음 말씀을 통해 무슨 차이를 볼 수 있습니까? 히브리서에서는 본향인 천국을 사모한다고 말하는 반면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을 침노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천국을 사모하는 것과 침노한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먼저 사모라는 단어는 헬라어 오레고마이로서 소망하다, 탐내다, 열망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침노란 헬라어 바이조로서 힘을 사용하다, 강요하다, 강제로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사모라는 말은 천국에 대한 마음의 태도에 중심을 둔 말인 반면 침노란 말에는 마음뿐만 아니라 적극적인 행동까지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얻기 위해서라면 힘을 쓰고 강제로라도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행동까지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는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천국을 빼앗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잘 알다시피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게 될 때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와 함께 천국에서의 영생을 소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구원받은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고 갈망하게 될 때 이것이 바로 천국에 대한 사모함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모함과 천국에 대한 침노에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우리는 이 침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사도 바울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스스로 밝혔듯이 그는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습니다. 또한 바리새인이었으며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좀 더 설명을 드리면 당시 바울의 스승이었던 가말리엘은 지금의 국회에 해당되는 산헤드린 공회를 움직일 만한 강력한 영향력을 가졌던 지도자였습니다. 또한 가말리엘은 당시 랍비 중에서도 최고의 랍비라 칭함을 받던 라바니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다는 말은 자신이 당시 최고의 학벌을 가졌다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바울은 율법을 잘 지켜나가고자 애를 썼던 바리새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아무나 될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는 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랬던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이런 바울이 자신이 가진 이런 모든 것들을 유지한 채로 천국을 소망했다면 이런 사람이 바로 천국을 사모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게 됩니까? 바울의 삶이 완전히 전환되지 않습니까? 어떻게까지 전환이 되느냐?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까지 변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가장 고상한 예수님만을 얻고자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만약 누군가가 천국을 침노한다면 이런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이냐? 더 이상 이 세상의 것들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물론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의 것들이 필요하고 중요하긴 하지만 더 이상 이러한 것들이 인생의 최종 목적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과 천국이 가장 우선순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이 사도 바울처럼 배설물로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천국을 침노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인 것입니다. 이와 함께 또 천국을 침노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다른 특징이 무엇이냐? 우리는 이것 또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신이 죽을 날이 멀지 않았을 때 어떤 고백을 합니까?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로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볼 수 있는 천국을 침노하는 자의 특징이 무엇이냐? 그것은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천국을 사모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천국에서 면류관을 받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면류관이 무엇입니까? 면류관이란 왕관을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천국을 사모하는 자는 천국에서 영원한 삶을 살기 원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침노하는 자는 어떠하냐? 천국을 사모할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면류관까지 얻기를 갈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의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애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듯 천국을 침노하는 자에게서는 사도 바울과 같이 세상의 것들을 배설물처럼 여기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며 천국에서 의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 애쓰는 삶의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에 의해 천국이 침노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편 강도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향해 하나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편 강도는 이렇게 천국을 사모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사모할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모든 것을 다 내려놓지 않았습니까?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지 않았습니까? 면류관을 받을 것을 열망하며 끝까지 선한 싸움을 하며 믿음을 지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천국을 사모하던 우편 강도와 천국을 침노하던 사도 바울이 모두 천국에 가게 되었는데 이들이 천국에 들어갔을 때는 어떤 차이가 나게 되었을까요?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과 천국을 침노하며 빼앗은 사람과는 어떤 차이가 났을까요? 이에 대해 곰곰이 묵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천국을 침노했던 사도 바울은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고 말입니다.